얘는 키만 컸지 언니?
아씨, 글램핑크 봐봐.
어? 언니 건 이게, 이게 뭐야?
글램핑크. 이 속에 글램핑크 오만 원 주고 산 거.
언니? 그래, 어우, 분쟁이야.
아니, 현미경, 현미경, 현미경 나도 오만 원 주고 사본 거.
나 글램핑크 그냥 하나짜리 있는데. 그래도 예쁘다 언니.
근데 얘 맛이 가고 있잖아. 타고. 타는 거야, 지금 이거? 봐, 가운데 가, 몇 장 튀어냈다.
얘가 그치. 타, 약간 물른 거 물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언니 뽑, 뽑을까?
그치? 얘 이상하지?
응.
봐봐.
뽑을까?
얘도 이상하잖아.
그치.
그치?
어, 물으려는 것 같아.
그치?
나, 나도 이거 잎장 안에 다 오늘 손질 다 봐줬어. 얘는 레드벨벳이에요. 예쁘죠? 예쁜 레드벨벳인데 지금 여름이라서 잎장이 너무 빼, 빼곡하게 되어 있어서 또 깍지가 낄까봐 제가 중간에 잎장을 지금 떼어주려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잎장을 그냥 이렇게 떼어줄 거예요. 여름에는 이렇게 떼어줘서 공간을 만들어 갖고서는 공기가 통하게 좀 해주는 것도 다육이들이 깍지도 안 끼고 무르지 않는 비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여름에 미모가 조금 덜해지더라도 이렇게 떼어줄 거예요. 하엽 정리도 해주고요. 어, 여기 하엽도 많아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엽 보세요. 어, 제가 다 시원하네요. 하엽을 떼주니까. 자주자주 와서 다육이들을 좀 지켜봤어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덥고 제가 힘들다고 요즘 너무 몇 주 소홀했더니 티가 확확 나요. 다육이들도 어, 엄마가 신경을 써주는지 안 써주는지 금방 알아요. 가을에 이 레드벨벳이 빨갛게 물들면은 엄청 예쁘답니다. 네, 먹고 왔어요. 얘는 이렇게 요 정도면은 여기 하나 그냥 더 떼줄까요? 아까워도? 잎장이 아깝긴 한데 그래도 여름을 잘 나는 게 우선이니까 시원하게 제가 잎장을 떼줄게요. 이렇게 떼고 떼고.
손님 오면 네가 그렇게 팔어.
네, 제가 팔게요. 최선을 다할게요. <laughs> 중간에 어?
너 제주도 간 거 올렸더라. 사랑이 됐고 제주도 간 거 올렸어.
어, 사랑이 되고 이걸 지금 잎장 그거 하는 거 지금 찍었어요.
이거 뭐 찍은 거 지금. 야, 이거 환엽이다.
이거?
이쁘다, 야.
어, 근데 죽을까봐 여기 중간중간에 잎을 다 그냥 다 띄워줬어.
응.
공기 통하게.
그래, 바람, 바람 통하게.
어, 깍지도 생기더라고요, 안 그러면.
잘하는 짓이야.
음.
이거 품에다 안 쳐라.
그쵸, 언니. 근데 여름이어서,
이거 싸구려 아니야. 아니, 흙채 그냥 안 쳐.
어, 그럼
뿌리를 다 털지 말고, 왜, 푹 흙까지, 어, 밑에 반쯤 흙을 채워놓고, 푹 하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채우면 그대로야.
푹 떠서, 어, 어,
나 어저께도 하나 심었어.
그쵸? 어, 나 그래야 되겠어.
왜냐면,
너무 많이 지금 치여서, 음,
얘가 치여, 치여. 그리고 그렇게 싸구려 아니라고, 이거.
어, 이뻐요, 언니.
이뻐.
음,
이건 데빌스네.
어,
데빌스도 하나 심어놓고.
어,
가을에 심어, 이런 거는.
음. 그러니까 몸 막 이렇게 몸싸움하고 있는 애들은 빼야 되겠어.
그것만, 그것만 심어야 되겠다.
어, 어.
그거는 빼야겠다.
저희 키핑장에 흑장미 언니가 저한테 어, 저 다육이 밭에 있는 거 화분에다가 심으라고 어, 말씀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가셨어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서 킵장에 와도 아, 오늘은 일을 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왔다가도 어, 수다만 떨고 집에 가고 그랬더니 다육이들이 금세 그걸 아는지 깍지도 끼고 더워서 물러도 죽고 해갖고 여러 개가 지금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맘 잡고 와갖고 어, 하, 하엽도 좀 많이 떼주고 일 좀 하려고 주말인데도 일찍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벤바디스 대품인데 요런 예쁜 대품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물러갖고 죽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낱개로 하나하나 지금 다 떼어놓고요. 요 벤바디스도 어, 물러서 여름을 잘 이겨내지 못할까 싶어서 지금 하엽을 이만큼 다 정리를 해줬어요.
깨끗해졌죠. 아, 여름이 빨리 지나야지 다육이들도, 어, 시원한 계절에 더 예뻐질 텐데 지금 아직도 한 달이 넘게 남았어요, 여름이. 좀 전에 제가 벤바디스 하나가 죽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있어요. 음, 되게 예쁜, 예쁜 벤바디스였는데 물러갖고, 어, 죽어서 제가 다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시켜서 지금 말려놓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제가 장마철 전에 방충 방해를 했어야 되는데 장마가 거의 시작할 무렵쯤 방충 방해를 하고 나서, 어, 얘네들이 너무 힘들어서 죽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방충 방해는 장마철 오기 전에 빨리빨리 서둘러서 앞으로는 해야 되겠어요. 저기 화분 보세요. 어저께 제가 깍지가 껴서 아니면은 물러서 죽은 다육이들 다, 어, 분리해서 버릴 거 버리고 살릴 거 살리고 하고 나서 저렇게 화분이 빈 화분이 많아졌어요. 아, 너무 속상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여름에는. 라지아가 군생인데요. 원래는 얘가, 어, 가을 봄에는 엄청 색깔도 예쁜데 지금 여름이라서 색깔이 싹 다 빠졌어요. 지금 하엽 정리를 안에 깨끗하게 다 해줬어요. 어, 무사하게 여름을 나아라.